이거 더 놔두면 더 클 텐데.
아, 진짜. 그 설명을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뒷이야기를 자세히 해주고 그래야 하는 거야.
아, 내가 몇 번을 얘기하냐고.
아, 진짜! 이러는 게 아니라. 아, 농사 짓다가 엄청 싸워. 이런 거.
그냥은 잘 안 붙여, 내가 그냥.
오, 오. 얘나 마늘.
나가, 나가, 나가.
와, 마늘 농사 잘 졌는데? 찾았어. 그만. 그만, 그만. 와, 마늘 농사 진 거 봐, 예은아. 이게 마늘이야, 마늘. 예은아, 마늘.
마늘이 왜 이렇게 검게?
어, 마늘 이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마늘이 검, 검해요?
응? 어우, 딱딱해. 어우. 어우, 단단해가지고.
최고예요.
와, 예은아, 얘도 마늘 좀 담으면 안 될까? 응.
아, 최고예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진짜. 최고예요. 아, 첫농사 최고예요. 할머니, 이거 처음 심어본 거야, 할아버지하고. 신기하지 않아, 예은아? 어.
어우, 왜, 왜, 왜.
예은아. 예은이 마늘 좀 봐. 이렇게 커. 우와. 아우, 단단해갖고. 잘 안 까지네. 마늘이 많이 커졌다. 우와.
저번에 뭘까 마늘 엄청 단단하게 맛있던데, 뭐.
엄청 땅땅해. 응?
뭘, 뭘.
커졌어, 그때보다 진짜.
우와. 어?
그때 먹었던 때보다 커졌어.
엄청 커졌어, 이거 봐. 이야, 첫농사 잘했다, 야. 내년에는 더 많이 심어야 되겠네.
아빠 이제 작게 줄게.
아우, 손톱이 다 아프다, 야. 얼마나 딱딱한지.
아이.
아유, 이런 걸 하나 딱.
손도 깎아야죠. 어제 다쳤잖아.
어제.
보여? 하는 거?
마늘 농사 성공하셨습니까?
네, 잘 졌어요. 내년에는 더 많이 심어야 되겠어요.
나잖아, 봐라.
네.
내년에는 많이 심어갖고 동기간들 한 접씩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좋네요.
네, 재밌어요.
아, 깎아, 너.
이거 저기 딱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딱 하면 안 되는 거야? 응?
살살, 살살 흔들어. 흔들어가면.
아침을 안 먹어서 못하잖아.
비가 와가지고.
저기 딱 하면 안 되는 건가?
공짜로 먹는 게 하나도 없어.
아빠는 엄청 쑥쑥 뽑는데 오빠 왜 이렇게 힘들어?
장갑, 물, 물, 장갑끼리 미끄러지나 보다.
이 코팅 장갑에다 미끄러운 거야, 그거.
예.
물 묻어서.
부러뜨렸대요. 부러뜨렸대요.
호미 갖다 캐야 되고.
예.
흔들지 말고 호미 갖다 캐야 된다고.
예.
그랬으면 그냥 놔둬. 내년에 또 나오게.
왜냐면 제 차, 자갈 깔 건데 뭐 차 저기 주차를 하고.
아.
그, 아니, 그 차고에 그 홈이 있어, 지원아.
그냥 쑥 빠져?
예.
호미, 호미, 호미.
차고.
부러졌대요, 여기도.
멀리 파, 멀리.
어디?
멀리, 멀리. 이만큼 멀리 파라고. 이만큼. 봐봐. 다 가까이 하면 그냥 터진다고, 이렇게.
아, 뭐지?
이렇게 멀리.
아, 아예 통째로 들었네.
가까이 하면 상처 난다.
상자난 건 지원이 다 혼자 먹으라 그래.
오, 엄청 크다.
동전에 점심 먹으러 가네. 동전에 마늘 뽑았나? 이거 더 놔두면 더 클 텐데.
아, 진짜. 그 설명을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뒷이야기를 자세히 해주고 이래야 하는 거야.
아, 내가 몇 번을 얘기하냐고.
아, 진짜! 이러는 게 아니라. 아, 농사 짓다가 엄청 싸워. 어떻게 이혼을 안 하고 사는지 모르겠어.
아우.
아, 금방, 금방 뽑네, 그죠?
에이!
아까 아버님이 모종 주셨는데 그거 화분 반납하러 온 것 같아요.
아, 딸기나무?
네.
아이고, 농사 진 거 미련애들 몇 개 줘야 되겠네.
오늘 많이 꽤 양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네, 저다.
작아서
오늘 저도.
양은 별론데 우리 이렇게 이 정도 커야지
음.
제대로 되는 건데, 짜증 이건 뭐 그냥 한 번에 먹는 걸로. 아이고, 미나리 반, 풀 반.
그 마늘이 맛있어가지고.
비 온다.
마늘 겨울에 심었으면 이거 지금 유월에 수확한 육 개월 걸린 거 아닙니까, 아버님?
가을, 저, 저, 가을, 시, 시월, 십일월 달에 심었나?
와, 칠, 팔 개월 걸렸네. 와. 역시.
한쪽, 한쪽 심은 거구나, 한쪽.
음.
한 톨씩.
한두씩. 우리가 먹는 그 마늘이요?
응.
음.
미나리가 없애가지고 못 먹겠네. 전부터 먹어야겠다.
우리 노끈이 어딨지?
그렇군요. 달장 밑에 찾아볼까요?
돼지 감자까지 날라가가지고 돼지 감자까지 있고.
노끈 찾아봐.
놓고?
응.
아니, 내가 해야 돼, 내가.
몰라? 응.
아, 잔 하시고.
미니 엄마 줄 것 좀 빼놓지.
해놓을까요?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이거.
응? 어?
응.
아, 마늘 이거 팔 개월 만에 수확한 거네. 칠 개월 만? 엄청 귀한 거다.
블루베리 조심.
달팽이 되게 많네. 예은이 좋아하는데.
미녀 마시고 놔둬.
아빠가 하게 납둬, 아빠가.
네?
얼마나, 얼마나 가져갈 거야? 여기.
근데 우리 갖고 가면 어떻게 이렇게 통째로 갖고 가야 돼?
먹을 때마다 까, 저기, 뭐 걸어놔, 어디다 걸어놨다가 바깥, 저기 앞에 난다. 응?
우리 아빠 한 데 없어.
세탁실 있는데, 걸어놨다가, 이만큼만 쳐, 일단.
응. 그것도 많아.
응?
여기 갖고 갈 거?
응.
잘라서, 좀 잘라서 갖고 가지.
우리 조금만 주면 돼. 올 때마다 엄마 까서 갖고 오면 되잖아, 우리가.
응. 갖고 가지 마.
뭐야?
조금만 갖고 가라고.
미녀 미녀 선생.
이만큼,
그것도 많아.
많아.
미역이는 조금만 줘도 돼. 뭐 주말마다 오는데 뭐.
응.
여기서 조금만 갖고 가.
응.
그거는 그냥 말고.
어, 그렇게 다 자르네.
응.
우와, 신기해.
이렇게 이제
이만큼만 갖고 가도 되잖아?
우와.
걸어놔야 돼, 말르게.
이만큼만.
그리고,
예.
그래, 나 그 정도면 돼.
이거 갖고 뭐 얼마나 먹어?
아유, 일일 주말마다 오는데.
나 주말마다 여기 와서 노는데.
여기 놔두시면 저희가 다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대로 자기가 자르지 말고 이대로, 이대로 거는 거야.
잘라야 돼. 쑥 빠져요. 못하면.
아니, 이대로 해갖고 여기를 점에서 거는 거라고, 이대로. 그렇게 자르지 말고. 안 자르고 걸면 여기서 또 이렇게 줄기에서 더 여물어.
미치겠네. 아이고. 한장했다, 진짜.
자기야, 마늘 바로 캐잖아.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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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자르는 거라고.
알았어, 알았어.
오늘 그 얘기 했어.
자. 집들도 모르는 것들이 말들이 많아가지고.
자기야, 우리는 초보야, 초보. 민년에 좀, 그래도 한 번 먹을 거 줘야 되잖아.
알아서 해.
내려오시는데.
내려가?
응.
들렸다 가라 그래야 되겠다. 안 오는데? 어디 가?
이 정도만 주면 되지 하지 뭐.
응.
응, 이 정도만 줘.
어.
아휴, 떨어져야 돼.
마늘 농사 성공 비법은 뭐야?
초보인데 뭐 비법이 있어.
그래도 초, 처음인데 성공했잖아. 무슨 관리하고 이런 거 안 했어?
전혀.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마늘 그 우리 먹는 거 심고 끝, 끝나는 거야?
음,
저로.
예.
내년에는 더 많이 심어야 되겠어.
그니까
내년 여기다 못 심으면 돼.
밭에다 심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밭에 심어야지.
응.
밭에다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심어야 되겠어.
미역 양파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치?
양파도 심고 마늘도 심고.
양파 못 심어.
왜?
왜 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고 보여줘봐.
의성 마, 마늘군이야?
우와.
쌈보 마늘.
이거 말려야 돼.
말려야 돼?
야, 마늘 처음 캐본다.
그치.
인이 엄마 저거까지 다 갖고 갔네?
야, 하나, 하나 줄까요?
뭐.
민영, 뭐 말려서 줄까요? 민영 뭐.
아, 여기서 심으면 되지, 나중에.
그렇죠, 그렇죠. 예. 어제 말렸다가 뭐 다 내일이나 뭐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마늘 농사 끝!